우린 누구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요. 친구 따라가요? 예수 그리스도 따라갑니다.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다시 해요. 길 되신 예수님, 해방 되신 예수님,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기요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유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을 빵빵빵 이기고 승리 권세 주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계시록 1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또 한번 씩씩하게 해볼까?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계시록 1장 3절 말씀. 아멘. 한 번만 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계시록 1장 3절 말씀. 아멘. 아멘.